자해 흉터도 흉터이기 때문에 치료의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상처가 아물고 부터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입니다. 최근 들어서 우울증으로 인해 자해를 한 후에 흉터가 남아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 저희 피부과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주저흔이라고 불리우는 자해 흉터는 사회적인 인식 때문에 치료를 꺼리게 되어 대부분 적합한 시기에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는다면 거의 흔적을 남기지 않을 정도까지 치료가 가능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해 후 상처 단계부터 흉터로 남는 경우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상처와 마찬가지로 자해는 피부에 상처를 내는 거기 때문에 2차적인 세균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소독을 적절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감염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항생연고를 바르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습윤 드레싱이라고 소위 말하는 듀오덤과 같은 것을 붙여놓는 것도 상처 회복에는 도움이 됩니다. 다만 상처의 깊이가 얕은 경우는 이런 경우로 가능하지만 깊은 경우에는 봉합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피부과나 외과에 가서 봉합을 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해 흉터도 흉터이기 때문에 치료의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상처가 아물고 초기부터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붉은 상태의 흉터인 경우에는 혈관 레이저를 이용해서 과다한 혈관을 줄여주게 되면 비교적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시기를 놓치거나 아니면 흉터가 심한 경우에는 흰색 흉터로 자리 잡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도 치료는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수술적인 방법과 레이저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레이저가 개발되기 전에는 자해 흉터뿐만 아니라 모든 흉터는 수술적인 방법밖에 없었고, 수술적인 방법은 흉터가 하나인 경우에는 지그재그로 꼬매는데, 문제는 자해 흉터와 같이 이 손목이나 팔 부위는 치료 후에 흉터가 좀 더 도드라져 버리는 경우도 많고, 또 아시는 것과 같이 자해 흉터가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는 피부 이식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식한 흉터가 더 보기 싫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용적으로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최근에는 레이저 치료가 많이 시도되는데요. 자해 흉터에도 여러 가지 레이저가 시도되었지만 현재까지는 대부분의 의사들이 핀홀법이 가장 좋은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동의하고 있습니다. 핀홀법은 흉터를 미세한 구멍을 내서 재생시키는 방법으로 긴 흉터를 조금씩 지워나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한 번의 치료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복 치료가 필요한 단점은 있지만, 반면에 큰 부작용이 없고 비교적 안전한 치료이기 때문에 핀홀법이 최근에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문신을 하더라도 자해 흉터는 완전히 가려지지 않습니다. 그 라인이 보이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경우에는 다시 저희 병원에 와서 문신과 흉터를 둘 다 치료해 달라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문신을 지우는 레이저 치료와 흉터를 지우는 레이저 치료를 두 가지를 병행하면 됩니다. 다만 두 가지 병이 있기 때문에 치료기간은 좀 더 길어지고 레이저도 쓸 수 있는 게 제한적인 단점은 있습니다. 오늘은 자해흉터 치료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보다 궁금한 점은 아래쪽에 댓글이나 연세스타피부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